오늘 이 말씀은 십팔 절 이후에 네 번째 강화 설교가 끝나고 이제부터는 다섯 번째 이야기의 단락이 시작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십구 장부터 이후에 나오는 이십 장까지 이야기는 예루살렘에 가시는 길 가운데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 십구 장에서 일어, 이야기는 누가복음 구 장에서 나오는 이야기인데, 오늘 누가복음은 구 장에서 십구 장까지 무려 열 장이 되는 분량을 이야기하는 반면에 오늘은 십구 장에서 이십 장이니까 두 장밖에 되지 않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짧은 내용 가운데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그 사건과 이야기 가운데 증거해 주신 핵심은 세상의 가르침과 가치관이 하나님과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과 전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묻고 질문하고 또 예수님께 따지려고 왔지만, 그러나 원래 하나님이 가지고 있던 뜻과 본질과 그리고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곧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러니 너희가 나의 제자냐? 나의 뜻을 깨닫고 보고 또 내가 가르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오늘 말씀의 핵심은 세상과 전혀 다른 하나님의 가치관, 뜻, 그리고 그것을 왜 말씀하셨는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의 핵심은 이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에 이혼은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이슈이면서 사람들 사이에 굉장히 긴밀하게 이루어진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헤롯 대왕의 간음과 이혼에 관한 문제를 지적하다가 세례 요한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세례 요한의 죽음이 온 나라의 이슈였고, 그만큼 이혼에 관한 이야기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일 때마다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 사람이 죽을 수 있는 이슈가 되니까 예수님을 책잡으려는 사람들이 기회를 잡은 겁니다. 아, 세례 요한도 죽을 수 있는데 예수님도 어떻게 말씀하시냐에 따라 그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을 아주 간단하고 강력하게 책잡을 수 있는 방법이 이혼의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의도와 생각과 뜻과 중심을 알고 계시죠. 오늘 이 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이 말씀을 듣고 나시고 나서 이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이 결혼, 그리고 이혼, 그리고 되어진 모든 법칙과 이야기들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진 것임을 이야기한다면, 오늘 사람을 지으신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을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고 그리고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현재의 이슈와 문제와 핵심을 가지고 나왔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은 이겁니다. 사람을 지으신, 그 천지를 창조하신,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법칙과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 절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 지금 예수님께 나와서 그것을 책 잡는 것을 예수님이 사 절에 말씀하시는 것은 아주 고난이도 그들을 어, 아주 웃음거리로 만드는 것이죠. 왜냐하면 야, 너희가 나한테 이혼에 관한, 이 세상의 법칙에 관한, 성경에 관한 것을 가지고 나를 책 잡으려 왔냐라고 하지만 이 성경을 쓴 것도, 이 법을 정한 것도, 남자와 여자를 만든 것도 내가 만든 거잖아. 지금 내가 짓고 내가 만든 것을 너희가 지금 책 잡으러 온 것이라고 한다면 너희가 지금 내가 누군지 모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고 하나님의 법칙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분 앞에, 만드신 분 앞에, 지으신 분 앞에, 그것을 운행하시고 또 나타낸 분 앞에 그것을 따지고 나오는 것이 아니냐라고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도 동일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경험하고 내가 중요시 여기고 내가 바라보고자 하는 것들로만 생각하다 보면 내 눈도 가려지고 내 뜻도 가려지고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이 원하는 그런 대로만 흘러가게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오늘 이 예수님께 나온 자들처럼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가치관, 우리의 뜻들을 다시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 앞에 나와서 책 잡으려고 했던 이야기의 핵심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랍비들의 가르침은 두 가지로 나눠졌습니다. 하나는 샴마이 학파고 하나는 힐렐 학파입니다. 여기 샴마이 학파는 이런 것이었습니다. 이혼은, 이혼의 사유가 될 수 있는 것은 간음 외에는 이혼할 수 없다라는 것이었고, 또 힐렐 학파에서는 아내의 어떤 부족함이 있어도 이혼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힐렐 학파의 이야기를 보면 이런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아내가 아침 밥상을 차리러 왔는데 밥맛이 떨어지게 생겼다라는 것도 이혼 사유가 되고, 또 밥 먹다가 밥맛 떨어지는 일이 생기면 그것도 이혼 사유가 되고, 나이가 들어서 얼굴에 주름이 많이 생겨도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니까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 수치되는 일이 생기면 이혼 증서를 써서 보내라 라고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혼해도 된다라고 했는데 왜 예수님 당신은 이혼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시는 겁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조금 전에 있던 두 학파의 이야기 중에 하나는 간음에는 이혼할 수 없다라는 것과, 그리고 아내의 어떤 부족함이 생기게 되면 이혼할 수 있다라는 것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당시 사람들도 첫 번째 학파의 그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그들이 보기에 좋은 것을 선택하였습니다. 제가 그런 것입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합당하고 또 그것이 객관적이고 그리고 법이라고 하니까 모든 것이 사람의 생각과 객관적이고 틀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들이 선택한 두 번째 것은 자신이 아주 유리하고 죄인된 우리가 생각할 때 가장 좋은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래서 한 사람을 쫓아낼 수 있고 보내버릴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이 선택한 이 결혼의 이야기를 가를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것으로 두 번째 학파의 이야기를 사람들이 선택하고 무슨 일이 생겨도 이혼할 수 있는 근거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러니 한 여인이 지참금을 들고 결혼을 시작하게 되니까 무슨 이유든 겨-, 이혼할 수 있는 근거가 생김으로 그 지참금을 챙기기 위해서 여자를 이혼 증서를 주고 쫓아낼 수도 있고, 질려버리면 이혼 증서를 보고 쫓아낼 수도 있고, 또 이 가정이 조금만 힘들고 어려워도 이혼 증서를 들고 쫓아낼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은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연합하고 하나님이 지으신 것을 사람이 가를 수 없다라고 말씀하여 주신 거죠. 오늘 우리가 결혼식을 할 때, 또 한 사람과 한 사람이 만났을 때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되어진, 바로 교회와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되어진 그 모습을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예수님은 말씀에 이 앞에 말씀하셨던 오 장 삼십이 절에 얘기했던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는 간음함이다 라는 그 말씀과 동일한 말씀처럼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연합, 그리고 하나님이 지으신 것에 대해서 사람의 뜻과 사람의 가치관으로 그것을 가르거나 깨트리거나 그리고 그것을 무너뜨릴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그런데 왜 사람들은 이 이혼증서를 이렇게 선택하게 된 것일까요? 약자, 연약한 자, 깨어진 것, 상처난 것, 무너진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연합할 수 있는, 그러니 깨어진 관계 속에서 한 사람, 버려진 한 여인이 아무런 이혼 증서도 없이 버림당하게 되면 그 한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버려졌는지, 어떻게 이 사람이 이와 같은 처지에 놓이게 되었는지를 모르고 말 그대로 버림받으면 마치 장녀처럼, 마치 아무런 가치도 없는 한 사람이 그냥 사람이 보기에 흠이 있고 같이 살 수 없는 것이다 라고 판단되어져서 버림당하게 될까봐 이 약자를 위해서 이혼 증서를 지어준 것인데, 말 그대로 상처가 나서 연고를 발라준 것인데, 지금 사람들은 죄악의 가치, 세상의 가치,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한 사람을 위한, 약자를 위한 방법을 오히려 자신이 생각하는 다른 방법으로 연결, 말 그대로 이렇게 된 것입니다. 상처가 나서 연고를 바를 수 있는 연고를 준 건데, 이제는 연고가 생기니까, 연고를 바를 수 있으니까 상처를 내자라고 얘기한 것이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원래 의도는 가르는 것이 뜻이 아니라 함께하고 보호하고 연합되고 사랑하고 함께 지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영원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지, 갈라질 때에 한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상처받은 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한 것을 왜 그와 같이 이용하느냐라는 것이 예수님의 본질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주신 뜻과 말씀과 율례와 방법들이 세상의 가치관과 똑같을 때, 우리는 그 세상의 가치관을 내 심령에 하나님의 성령의 뜻과 말씀하심과 지혜를 가지고 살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가치관과 원하는 뜻대로 제가 원하는 대로 선택하여서 해석하고 선택할 때가 있죠. 예수님 말씀하신 세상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가치관은 다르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이 말씀에 말씀하신 것처럼 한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그 가치, 상처를 싸매고 보호하기 위해서 예수님 지금 말씀하신 이 말씀에 그 상처를 싸매기 위해서, 죄악의 결과를 위해서, 그 사망의 결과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그와 같은 연고를 주신 것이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에서 본다면 한 여인에게 이혼 증서를 지어줘서 보내는 그 한 약자를 보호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이제는 시대가 남편이 약자가 될 수가 있고 아내가 약자가 될 수 있고 자녀가 약자가 될 수도 있고 오늘 우리의 삶에 수많은 사람들이 한 약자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위해서 이와 같은 이들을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를 통하여서 눈에 보여지는 약자를 보호하고 부둥켜 안고 또 그와 연약함, 연합함으로 이 공동체를 이끌어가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사랑의 나눔과 이 연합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 주신 그 뜻과 말씀의 굴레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의 뜻을 붙잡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사랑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약한 자들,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고 소망하며 비록 내가 약자라 할지라도 하나님 내게 허락하신 귀한 뜻들을 따라서 오늘 내게 허락하신 그 뜻을 오늘 우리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그 뜻을 기억하고 나도 예수님처럼 하나님 이 약한 자들을, 저는 자들을 보호하고 사랑하며 하나님 도와주며 오늘 살아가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날마다 흥하며 성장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민족과 열방에 하나님을 구원받는 귀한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담임 목사님 그러니까 강건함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가시는 곳마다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며 오늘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허락하신 귀한 은혜의 뜻을 통해 하나님 주님 앞에 드린 이 예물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그 뜻과 그 마음을 받아주셔서 주의 귀한 그 헌물로 하나님 받아주시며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 나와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간구하며 소망하는 것, 우리의 기업, 우리의 가정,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 주님 앞에 아뢰 때 믿음으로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귀한 역사, 우리의 방패와 하나님 우리의 칼이 되어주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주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